손잡은 마음. 작사, 작곡 전세중. 낭송 박영애. 누군가 내다버린 잎이 시들한 난초. 쯔쯔, 난초가 죽겠어. 엄마는 햇살이 앉아 놀고 있는 베란다에 내놓고 마음을 다해 물주고 가꿨습니다. 곁에 있던 햇살도 따뜻한 손으로 어깨를 감싸 안아 주었습니다. 창틀을 넘어 들어온 바람도 머리를 쓰다듬어 주었습니다. 엄마의 마음, 햇살의 마음, 바람의 마음이 서로 손을 잡았습니다. 여름이 되자 시들었던 잎이 파래졌습니다. 가을에는 연초록 꽃대궁을 내밀고 하얀 꽃봉오리를 터뜨렸습니다. 향기가 마루까지 솔솔 퍼졌습니다.